우리의 옛 그림, 전통 민화를 알고 계시죠? 우리만의 선과 색이 담긴 전통 민화가 매일 그려지는 집이 있습니다. 자칭 그림 그리는 시골 여자, 양평의 숲속 민화 작가의 아름다운 전원 생활인데요. 내가 사는 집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찾은 곳은 자연 풍경이 아름다운 경기도 양평입니다. 서울로 출퇴근이 편리해 젊은 부부들이 많이 산다는 전원주택단지에서 오늘의 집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집주인분 되세요?
네. <laughs>
오늘의 집주인 이정은 씨. 도심 아파트 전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마련한 전원주택인데요.
저희 컨셉은 뭐 딱히 없지만 저희는 이제 view가 정말 좋거든요. 따라와 보실래요?
네.
바로 여기입니다.
뭔가 진짜 스위스 마을 같은 느낌이네요.
네, 바로 저희 view가 양평의 알프스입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 너무 멋있네요.
가을에는 또 단풍도 붉게 물들어서 정말 계절마다 특색이 있는 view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서 이곳이 바로 베스트 스팟이라고 생각해요.
마당엔 작은 물놀이장이 열렸습니다.
수민아, 이거 물 좀 줄까? 일로 와봐. 우와, 수민아 이거 봐. 우와! 우와. 나도 해봐. 수민이가 해봐.
수민아, 너 물 흘려 큰일 나. 아빠.
수민아, 엄마 안 돼!
물놀이를 제일 좋아한다는 4살 개구쟁이 수민인데요. 수민이에게 집마당은 종일 뛰어놀아도 즐겁기만 한 저녁 놀이터입니다.
지금 이렇게 노는 모습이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좋아서 자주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입가에 미소가 절로? <laughs>
이렇게 옆에 보면서 청소도 하고 짬 내서 같이 놀아주고 그렇게 하는 거죠.
우연히 자전거 여행을 하다가 양평 경치에 반했다는 정은 씨. 자연 친화적인 곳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은 마음에 남편을 설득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제 서울 어디로 갈까 계속 고민을 하고 찾아보다가 서울 전세 가격이면 전원주택에 우리 살 수 있겠다 해서 제가 먼저 알아보고 신랑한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오히려 보통은 남자가 설득을 하는데 오히려 제가 설득을 해서 양평에 오게 됐죠. 그러니까 반대했었어요.
남편분은 왜 반대하셨어요?
이 살기가 아무래도 도시가 더 낫지 않나. 네. 근데 저 그때 집을 구하고 나서 <clears throat> 아이가 이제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뱃속에 애기 생겼는데 그 생각을 또 하다 보니까 애는 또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커가야 되니까 주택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죠.
3년 전 집을 구하던 부부에게 선물같이 찾아온 아들 수민이. 정은 씨 부부는 수민이가 공부 잘하는 아이보다 자연 속에서 마음껏 뛰어놀며 구김살 없이 밝은 아이로 자라기를 바랐습니다. 갑자기 시작된 모자의 슬라이딩 대결.
잘하네.
그래줘.
됐어.
됐다. 괜찮아.
일어나자.
괜찮아. 괜찮아.
앞으로 넘어져야지, 앞으로.
조심해.
언제 넘어졌냐는 듯 다시 해맑아진 수민이. 엄마 정은 씨의 어린 시절을 쏙 빼닮았는데요.
저는 네, 장난 아니었어요.
그렇죠. 와이프는.
저는 어렸을 때 산으로 들로 개울로 곤충 채집이며 막 튜브 타고 산에서 내려와서 집 앞까지 왔었어요. 친구랑. 그리고 자전거도 진짜 많이 타고. 그래서 저희 아이가 이제 겸손할 땐 겸손하고 그리고 정말 자신 있게 도전 정신이 필요할 때는 그런 아이였으면 좋겠어요. 이 집에 살면서.
이젠 집 내부를 구경해 볼까요?
여기가 저희 집 거실이에요.
깔끔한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1층. 주방 일을 하면서도 언제든지 아이를 지켜볼 수 있도록 일부러 공간을 합쳤습니다.
저희는 거실과 주방이 이제 같이 있는 오픈 주방이거든요. 주방 일을 하면서도 거실이 뻥 뚫리게 보이기 때문에 되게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잘 돼요.
가족이 모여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주방. 더욱 애착이 가는 곳이라 구석구석 부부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다고 하는데요. 소품과 가구에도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여기 약간 카페 느낌이 드네요.
네, 직접 가구를 사다가 조립을 해서 신랑이랑 저랑 낑낑대며 올려서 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더 애착이 가고 카페 같은 느낌이 들게 꾸며봤습니다.
이 컵이 되게 많은데요?
저는 이제 차나 커피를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해서 컵을 많이 쓰고 그리고 모으는 것도 좀 취미예요. 그래서 맥주잔이라든지 와인잔 같은 것도 해놨고 여행 가서 샀던 기념 머그컵 같은 것도 진열을 해서 저희 하나의 컬렉션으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자투리 공간을 애장품들로 채운 센스가 돋보이는데요. 하루에 한 번은 함께 모여 티타임을 갖는 정은 씨 가족.
차 한잔하자. 수미 사과 먹을 거야?
정은 씨 부부의 티타임은 향긋한 차와 함께 서로 도란도란 담소를 나누는 시간인데요. 처음엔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양평에서의 전원 생활을 많이 걱정했다는 남편 태양 씨. 하지만 전원주택에서 뛰어놀며 건강하게 자라는 수민이를 볼 때마다 이곳에 오길 참 잘했다 싶습니다.
차를 즐겨 드세요, 원래?
네, 차 아무래도 커피보다는 차가 몸에도 좋고 하니까 차를 주로 마시는 것 같아요.
커피보다는.
네.
한 번씩 마시니까 되게 괜찮네요. 이렇게 오랜만에 마시니까. 수민이 왔어? 차 마실래?
그림들이 많네요.
네, 이거는 민화고요. 제가 직접 그린 작품입니다.
가정주부였던 정은 씨는 3년 전 전원주택에 오고 나서 민화를 그리기 시작했는데요. 작년엔 전국 민화 공모전에서 특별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어머나. <laughs> 2층도 한번 볼게요.
위층에는 어떤 공간이 있을까요? 바로 정은 씨만의 작은 민화 작업실입니다.
2층에서는 동네 아이들 미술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특별한 미술 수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의 수강생은 바로 아들 수민이.
우리 이거 봐. 수민아, 이거 뭐야?
엄마를 닮아서 그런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한다는데요.
다 같이 해서 한번 그려보자. 우와, 잘했어. 늘 그림 그리는 모습을 봐서 그런지 자기 표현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림으로. 그림을 함으로 인해서 아이 정서 발달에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아이도 좋아하니까 저도 좋습니다.
수미 좋아요, 그림? <laughs>
<laughs> 예.
좋아요?
부끄러워.
아이를 위해 시작한 전원 생활이지만 정은 씨 역시 이 집에서 행복을 찾았습니다.
저는 양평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안 왔으면 평생 땅치고 후회했을 정도로 너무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이곳에 와서 태어났고 그리고 성장하는 과정을 이렇게 자연 친화적인 곳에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아주 큰 보물을 얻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이곳 전원주택에 와서 민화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서 민화 작가의 길로 들어서게 됐거든요. 그래서인지 저는 이 양평 전원주택에 온 게 저의 삶의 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날 오후 모두가 달콤한 낮잠을 즐기는 나른한 시간. 수민이를 재운 정은 씨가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는데요. 한적하고 조용한 시간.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조용히 작품에 몰입할 때면 마음까지 덩달아 평온해집니다.
전원주택으로 이사 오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스트레스 받거나 답답한 일이 있을 때는 정원에 나가서 저희 이제 view나 이제 경치를 보고 공기를 코로 내쉬우면은 그게 바로 힐링이고 스트레스를 날리는 저만의 방법인 것 같아요. 저에겐 집이란 삶의 갤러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집에도 그런 여러 가지 추억이 아마 나의 삶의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원래는 약간 휴식의 개념을 두고 설명하고 싶었는데 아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집이란 게 어떻게 보면 쉽게 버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같은 건 같아요. 집이 이렇게 수민이를 보살피듯이 집도 잘 가꾸어줘야 되고 이렇게 막 다듬어줘야 되고 이렇게 뭐 아프면 치료해줘야 되고 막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집이 이렇게. 그래서 계속 앞으로 계속 같이 가야 될 뭐 소중한 존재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좋다.
아들이 집에서 마음껏 뛰어놀며 웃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는 정은 씨 부부. 부부의 바람처럼 아들 수민이가 이 집에서 건강하게 자라나길 바랍니다. 오늘 집 구경도 잘했습니다.
와, 저런 집에서는 없던 창작 욕구도 샘솟겠는데요. 아이의 해맑은 웃음소리와 함께 이 집에서 늘 행복하게 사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집 구경 잘했습니다. 내가 사는 집이었습니다.